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서울 구로구에 위치한 대림역 인근에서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을 추진합니다. 정부는 보도자료를 통해 해당 지역을 도심 공공복합 팔 차 후보지역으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단지는 서울 구로구 구로동 대림역 인근 현장으로 전체 육만 제곱미터 부지에 신규 주택 천육백십 가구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구로병원 등이 있으며 지하철 이 호선이랑 칠 호선 이용할 수 있는 대림역이 도보로 삼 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팔억 육천만 원 수준입니다. 도심복합 공공개발은 민간 소유 토지에서 공공이 시행하는 현장으로 용도지역 상향이랑 용적률 완화 등 규제를 완화해서 빠르게 사업을 추진합니다. 공급 물량 배정은 일반 공급 물량이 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늘어나며 당첨자 선정에서 일반 공급 물량 중 삼십 퍼센트는 추첨제를 도입합니다. 청약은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 내에서 서울 이 년 이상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공공분양에 당첨되려면 소득이랑 자산 기준 충족해야 합니다. 소득은 외벌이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 백에서 백삼십 퍼센트 적용하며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 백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이억 천오백오십만 원, 자동차 삼천사백구십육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주택 크기별로 소득이랑 자산 기준 다르게 적용합니다. 전용 면적 육십 이하는 소득이랑 부동산 등 자산 기준 충족해야 하지만 전용 육십 초과는 무주택만 유지하면 당첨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 공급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주택청약종합저축 또는 청약저축 가입자로 신청하는 유형에 따라 육 회 또는 이십사 회 이상 월 납입금액을 납부해야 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하는 유형에 상관없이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청약통장 이십사 회 이상의 무주택 세대주가 일 순위로 신청할 수 있으며 당첨자는 삼 년 이상 무주택 세대 중에서 칠십 퍼센트는 저축 총액이 많은 순서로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